자, 이번에는 도어즈 백도어 황금 물약 없는 공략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 되게 쉬워요. 예. 그냥 쭉쭉 가서 황금 물약 얻으려면은 게임 끝날 때 석상에 100원을 내라요. 강도 같은 놈들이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돈을 좀 수집하면서 가세요. 네, 돈 나오죠. 이렇게 첫 맵에서 돈 많이 먹고 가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황금 물약 얻고 가려면은 솔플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 벌써 25원 먹었죠? 네, 이렇게 많이 많이 모아야 돼요, 돈을. 됐다. 35원 모았으면 이제 그냥 물약 150층 도달하면은 먹을 수 있어요. 자, 이 레버는 꼭 내리시고요. 이게. 어디 보자. 여 문 절대 가지 마시고요. 빨려갑니다. vacuum한테 빨려 들어가요. 돈 먹고. 자, 왔죠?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. 블리츠 귀엽네. 이 backdoor에서는 하이드가 없기 때문에 마음껏 들어가 있어도 돼요. 야, 이거 독한 거 보소. 한 번 더 왔네. 약간 ambush랑 러쉬랑 합친 느낌이네요. 오케이. 아이고. 그래, 섀도우를 생각해라. 바닥을 보고 가. 바닥을 보면서 이렇게 하면서 돈도 좀 먹어주면 좋은데 돈이 안 나오네. 그렇지. 아, 이거 물약 나왔네? 아이고, 이렇게 좋을 때가. 벌써 물약이 나왔네. 이 물약 가지고 가면 좋습니다. 이렇게 레버가 안 나왔을 때 시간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레버 당기고. 아, 좀 비키세요, 아저씨. 돈 먹어야 되는데 지금 방해하고 있어. 자, 벌써 80원이죠? 이러면 거의 끝났다 볼 수 있습니다. 아이고. 슛! 한번 쓰고 왔다가 다시 가고. 아이, 아저씨 비키세요. 안 보이잖아. 오케이, 42. 여기서 100원 채우고 가겠습니다. 이게 나중 가면은 바빠서 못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자, 최대한 아래를 보면서 진짜 이렇게 시간이 얼마 없죠. 이제는 최소한 좀 레버를 찾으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불 깜빡거리고 장롱.
지금 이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레버를 찾긴 해야 되는데. 와우. 레버 찾으러 갑시다. 얼마야? 30초 남았네. 30초 동안 좀 돌아다니면서. 오케이, 레버. 이러면 시간 좀 벌었고. 자, 블리츠. Backdoor에서는 블리츠밖에 안 나와서 좋긴 합니다. 막 여러가지 애들이 나오는 게 아니라. 여태까지 backdoor 못 깨신 분들은 그냥 섀도우만 조심한다 생각하시면 깰 수 있어요. 아, 여기 들어가서 큰일 날 뻔했죠. 야, vacuum이다, vacuum. 들어갔으면 죽었어요, 이거. 갈 뻔했네. 33. 시간 30초. 자, 블리츠 떴고 한 바퀴 돌아서 지금. 자, 레버가 이제 슬슬 나와야 되는데? 레버 놔주지 않을래? 오케이. 방금 haste 근처까지 왔는데 레버가 딱 타이밍이 좋았다. 레버 안 내렸으면 죽었다 이거. 여러분 계속 눈 깔고 가세요. 마치 일진을 마주친 중학생처럼. 자, 블리츠. 하나, 둘, 셋. 어우, 편하다 확실히. 하이드 없는 게 좀 편하긴 하네. 저 시간이 얼마 남았나 봐야겠다. 20초? 야, 20초 안에 레버를 어떻게 찾냐? 아, 바로 나오네. 아, 센스가 있어요. 이렇게 쉬운 방만 나오면 좋겠다, 야. 돈 먹고. 아, 깜짝아. 이 게임은 섀도우가 제일 무서워. 어떡해. 22. 자, 블리츠. 1분 남았네. 시간 넉넉합니다. 지금. 한 번, 두 번. 꺼지쇼. 자, 19. 이러면 여기서 열쇠 찾아야 돼요. Vacuum이었네요. 큰일 날 뻔했다. 레버 내리고 블리츠. 지금! 자, 계속 쭉쭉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우, 얘 어두워. 이렇게 어두운 거는 좀 조심을 해야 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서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죽는 사람 많아요. 이게 내려가는 길, 올라가는 길 둘 다 있어서. 오케이. 15. 아, 다행이다. 레버가 있네요. 시간 아직 30초 있으니까 열쇠 찾고 좀 넉넉하게 갑시다. 문까지 열고. 자, 블리츠. 블리츠 왔을 때 지금. 눈 깔아, 눈 깔아. 야, 또 왔네? 꺼지쇼. 아, 맞다. 섀도우, 섀도우. 그렇지. 겸손해야 된다. 죄송합니다. 오케이. 이렇게 시간 좀 넉넉하면 아이템 좀 파밍하다 가면은 개꿀입니다. 오케이. 급하게 갈 필요 없어요. 지금. 자, 블리츠 오죠? 블리츠 오는 타이밍 맞춰서 지금. 눈 깔아, 눈 깔아, 눈 깔아. 자, 갔고, 이제는 진짜 딱 그 레버만 잘 찾으면서 가면은 바로 깰 수 있어요. 레버 없고, 몇 초야? 1분 8초? 어우, 깜짝아. 아, 그래서 눈 깔게요. 자. 근데 이거 1분 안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레버 안 내리고도? 오케이. 블리츠 떴다. 아, 레버도 있네? 괜찮다, 이러면. 하나, 둘, 셋, 지금! 방금 아슬아슬했네. 자, 확실히 갖고 레버를 딱 내리면은 시간 되고. 이젠 진짜 편하게 가도 돼요.
4번. 이거 마시면서 가자 그냥. 먹은 거 써야지. 이게 아니고. 2번. 자, 도착했습니다. 자, 이러면 신전 나오죠. 레버도 올려주고, 거대한 신전에서 자, 물약 먹어주고 이러면 끝. 이 마시는 영상은 또 이거 바로 다음으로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도착했는데 이거 아이템을 들고 왔습니다 일단. 네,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